요거는 작년입니다. 작년 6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와의 사고는 원래는 12대 예외 사유, 12대 중과실이라고 하는 스쿨존 사고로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어도 형사처벌 받았죠. 물론 운전자의 잘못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던 것이 2020년 3월 25일부터는 그 처벌이 강화됐습니다. 원래 있었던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가 훨씬 더 무거워진 거죠. 자동차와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대해서는요. 자, 그럼 이것이 민식이법 시행 이전입니다. 가다가 어떻게 되는지 가보겠습니다. 여기서요. 어린이 보호구역 하고 있는데, 어이쿠, 오토바이가 엄청 빠르게 내려왔어요. 내리막길이죠. 내리막길에서 여기에서 예, 피할 수 있겠습니까? 오토바이가 아니라 자전거가 엄청 빨리 내렸어요. 어린이 자전거가요. 예, 여기에 대해서 상대편 어린이 사고라서 우리가 무조건 되고 치료비는 다 해줘야 된대요. 그리고 사고 비율 관계없이 모두 다 처리해 줘야 된다. 뭐 이렇게 여겨지는데요. 과연 100대 빵이라고 제가 해줘야 되나요? 그건 아니죠. 100대 빵이면 안 해줍니다. 그러면 이 사고는 100대 빵이냐 아니냐가 포인트인데요. 100대 빵이면 아무리 어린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스쿨존이라 하더라도 아무것도 안 해줍니다. 100대 빵인가요? 아닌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 경찰에 신고됐고요. 경찰에서는 여기 삼거리에서 불법 주정 차량 때문에 안 보이면 일시정지했었는데 왜 안 섰느냐. 그런데 갑자기 자전거가 이렇게 빨리 내릴 거라는 생각을 못했죠. 예, 여러분들 블박차에게 잘못이 있다 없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번 사고 왼쪽 나는 직진하려고 그러고 저 자전거는 직진하면 건물로 달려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자전거는 우회전으로 내려야 되는 너무 급하게 나왔습니다. 과연 이럴 때 운전자의 잘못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여러분들 50분 3분, 한 분만 블박차에 잘못 있다고 그러셨네요. 2%. 블박차에 잘못 없다가 98%입니다. 아, 이럴 때 경찰관은 멈췄어야 된다. 일시정지했어야 된다. 여기서요. 여기에서 가기 전에 쭉 가다가 쭉 가다가 여기 요 네모 박스 안에 멈췄어야 된다. 왜 멈추지 않았느냐? 요 왼쪽에 차가 있지 않느냐? 이 차 때문에 안 보이니까 여기에 가기 전에 멈춰라. 즉 결국 교차로, 여기 정지선이 없어요. 정지선이 없을 때는 이 교차로 네모 박스입니다. 물론 정지선이 있다 하더라도 요 교차로 네모 박스를 기준으로 해요. 예. 신호등이 있을 때는 이 정지선 기준으로 하고요. 신호등 없을 때는 네모 박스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에 멈췄어도 결과는 똑같겠죠. 여기에 멈췄어도 저기서 이렇게 자전거가 휙 들어오면은 저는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 사고 운전자가 멈췄어도 결과는 같기 때문에 잘못이 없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어린이 사고일 때 멈췄어도 똑같은 결과가 났을 것 같지만 그래도 멈추지 않았지 않냐 하면서, 그리고 실질적으로는요, 요거 2m 뒤에요. 예, 2m 뒤고요. 2m 뒤라면 이 네모 박스 안에 아직 안 들어갔어요. 이럴 때 참 운전자는 도저히 피할 수 없고 저런 사고도 벌점을 범칙 부과되고 나한테 잘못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저런 신호등 교차로 지날 때마다 빵빵빵빵 빵빵빵빵 빵빵빵빵, 아, 그럼 이 아저씨 뭐라 할 거야? 시끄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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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요. 참 현실적으로 운전자의 잘못이 있다고 말하기 매우 어려운 사고죠. 예. 이거 끝까지 가면, 법원까지 가면 민식이법이라 하더라도 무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죄여야 옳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오시면 어디까지. 여기 섰더라도, 이제 요 옆에 주차된 차가 있어서 안 보이잖아요. 요 차까지는 가야 되잖아요. 가서 멈추려고 딱 하는데 갑자기 펑! 아, 어린이 보호구역은 그러면 가능하면 안 가는 게 좋아요. 저런 경우에도 운전자의 잘못이 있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여기서 운전자한테 아무리 조심하다 하더라도 어린이들에게 갑자기 달려들으면 못 피합니다. 그래서 스쿨존 사고를 피하는 방법은 운전자도 조심을 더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부모님들의 각별한 지도가 어린이들한테 위험한 곳에 자전거 타고 세게 달리지 못하도록 교육이 더 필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어린이들 크게 다치거나 크게 다치면 평생 동안 장애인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요. 또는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어린이들을 잘 교육시키십시다.